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네 반갑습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어제 상한가를 가고 오늘 장 초반에 좀 바짝 올랐다가요 지금 차익실험 매물들 나오면서 크게 눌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이 종목 같은 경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부하권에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장 초반에는 약 4.48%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외인들 통해서 지금 차익실험 매물들 출혈를 하면서 윗꼬리가 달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어제도 그렇고요, 오늘도 그렇고 다시 한번더 대량의 거리량들이 터져 나오면서 상승세를 이끌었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제 반도체 소부장주입니다. 반도체 소부장 중에서도 이제 반도체 장비주인데요. 자, 지금 이제 반도체 업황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그러면서 지금 작년부터 해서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들 중 하나인데요. 제가 분명히 이 반도체 내년, 그 그러니까 내년부터 그리고 지금 현재 AI 모멘텀이 재부각이 되면서. 어 반도체 소부장주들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 당시에는 꽤나, 꽤나 많이 좋은 종목들도 꽤나 많이 눌려있었던 종목들이 많았기 때문에 강하게 추천드렸는데요. 결국은 터지기 시작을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좀 주가 흐름을 좀 보시면요. 어제 상한가를 가고 오늘 다시 한번더좀 강하게 반등이 나왔다가 좀 눌리면서 지금 보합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다음 넥스뷰 같은 경우는요. 지금 주요 투자 포인트는요. 두 가지만 좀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HBM 4 o e 공정용 레이저 보딩. 수주가 본격적으로 될 것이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하나 더 과도 낙폭 과대에 따른 강력한 쇼커버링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차세대 HBM 공정에서 비접촉 시 레이저 본딩 비중을 대폭 늘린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관련 원천 기술을 가진 이 다원넥스뷰가 직접적인 수혜주로 지금 지목이 되면서 굉장히 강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리고 지금 작년 같은 경우는 이이 다원넥스뷰 같은. 같은 경우는요 사분기 내내 주가가 8천 원대에서 5천 원대까지 그리고 심지어 최저가도 한번 찍었었죠 지금 4,960 원대까지 밀리는 밀리면서 과매도 구간이 지지를 했었습니다 근데 오늘 호재가 터지자마자 그간의 하락분을 만회하려는 강력한 매수세가 강력하게 나오면서 어제 상한가를 갖고 오늘도 다시 한번 더 말아 올리는 그런 액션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 다운넥스뷰 같은 경우는요 레이저 선택적 마이크로를 접할, 접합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비접촉식 정밀 접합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디스플레이에서 지금 이제 반도체 장비로 넘어가고 있다는 부분들 그리고 파트너십 부분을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기존의 열압착 방식을, 방식은요, 칩의무리에게 데미지를 줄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다원엑스뷰의 레이저 기술 같은 경우는요, 칩에 데미지를 주지 않고요, 수 마이크로미터 단위의 정, 정밀한 집합이 가능하게 됐다. 칩이 얇아지면서 층수가 높아지는 즉 고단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 HBM 공정에서는 요 필수적인 기술이다. 자, 그리고 과거에는 요이 기업 같은 경우 스마트 카메라 모듈 장비가 주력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바, 반도체 테스트와 그리고 패키징 공정 장비의 매출 비중이 압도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라는 부분들. 그러면서 체질 개선에 완벽하게 성공을 하면서 다시 한번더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계속해서 이 AI 관련된 모멘텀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직접적으로 납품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제 고객사로부터 해가지고 대단히 큰 수의 기대감들이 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다시 한번더더큰 반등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하지만 여기서 잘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요 지금 어제 어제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크게 치고 올리면서 상승세 이제 상한가를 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현재도 계속해서 말아 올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같은 경우는요 매도 물량 차익 실한 매물들이 좀 출현하면서 눌릴 가능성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살짝 눌렸을 때 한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고. 자, 눌리게 된다라고 하면, 전날 상한가, 상한가 최종가였죠. 지금 6,630원대에서 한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기 좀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 시더라고요. n x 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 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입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루엠 t 이면블루엠테뭐 블루엠테, 노브노 디스크 면 노브노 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들어왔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깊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딱 서른 분한테요 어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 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 켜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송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 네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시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번 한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에 고아나 1 8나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무료니까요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